자, 대표 유형 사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그러는데요. 절대값이 있죠. 절대값 기호가 있는 식을 정리할 때는 구간을 나누자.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구간을 어떻게 나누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구간을 나누는 방법은요. 절대값 기호 안에 있는 요 식들이 영이 되는 x값을 찾습니다. 이 경우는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영이 되고요. 얘는 x가 이일 때 영이 되죠. 그러면 수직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자, 수직선에서 영이 되는 x값들을 표시하죠. 마이너스 이와 이죠. 이제 전체 수직선을 두 개의 기준점이 생겼기 때문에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눕니다. 하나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이고요. 또 하나는 마이너스 이 이상, 플러스 이 미만인 영역이고, 또 하나는 플러스 이 이상인 영역. 이렇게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눠서 봅니다. 자, 얘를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얘가 세 번째 영역이다 라고 놓고서 이제 한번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역은 x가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요, x 플러스 이는 음수가 되죠. x 마이너스 이도 음수가 됩니다. 자, 음수 음수니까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음수면 바깥으로 나올 때 마이너스가 붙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바깥으로 뺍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두 번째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우변은 절대값이 없으니까 그냥 나오죠. 이엑스 플러스 팔. 이제 그냥 보통 방정식이다 생각하고 x를 구해주죠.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이엑스고요. 없어지죠. 이쪽은 이엑스 플러스 팔입니다. 자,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사엑스 팔이고요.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죠. x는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온 x값은요, 반드시 요 영역에 포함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는 가정하에 풀었는데 마이너스 이가 나왔습니다. 해당하지 않죠. 즉 얘는 해가 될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영역은 x가 마이너스 이 이상 플러스 이 미만일 때 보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이 사이니까 대략 영쯤 되겠죠? 대략 영을 한번 넣어보면 부호를 알 수가 있죠. 얘는 플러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얘는 플러스니까 그냥 나오죠. x 플러스 이로. 얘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옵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오른쪽은 그냥 가죠. 이엑스 플러스 팔. 자, 정리해보면 없어지고요. 사가 되죠. 그래서 이항시켜보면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엑스고요. 넘어가면 사죠. x가 얼마가 나옵니까? 역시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요. 자, 이때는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이가 이 영역 안에 들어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 영역. 이때는 x가 어떻습니까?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때 보는 거죠. 그러면 x가 이보다 크면 뭐 이나 삼이나 될 테니까 대입시켜보면 둘 다 양수가 나오죠. 양수니까 절대값 기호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풀어내시면 되죠. 얘는 x 플러스 이가 되고요. 얘는 역시 x 마이너스 이, 오른쪽은 이엑스 플러스 팔이겠죠. 더해주면 이엑스고요. 얘는 없어지죠. 어떻습니까? 어, 넘어가 없어지네요. 이렇게 만들어지죠. 어떻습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영역에서는 해가 없다. 해가 없다를 우린 다른 말로 불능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세 가지 모두 다 봤더니 어떻습니까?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값은 마이너스 이, 이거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일 번에서의 해는 x는 마이너스 이다. 자, 이렇게 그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절대값이 한 개밖에 없죠. 그래서 x 플러스 일을 영이 되게 만들어준 x값은 마이너스 일이겠죠. 수직선을 통해서 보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면 전체 수직선을 자, 기준이 하나 기준으로 나누니까 영역이 두 개가 만들어지겠죠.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 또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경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가정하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얘는 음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올 때 마이너스가 붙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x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사에다가 자, 절대값 기호가 없어지면 괄호를 묶어서 나오는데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제 괄호를 풀죠. 자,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요. 뒤에 마이너스 일이죠. 계산해 보면 x제곱 플러스 사엑스에다가 플러스 삼은 영입니다. 인수분해가 되죠. 일 곱하기 삼에 플러스 플러스니까 x는 어떻게 나옵니까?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삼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가정하에 풀었죠. 따라서 마이너스 일은 될 수가 없죠.
얘를 만족하는 x는 마이너스 삼 뿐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경우에 x는 마이너스 삼 하나밖에 없고요. 다음에 또 두 번째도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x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가정해서 푸는 거죠. 자, 이렇게 놓고 풀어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 얘가 양수가 될 테니까요. 절대값 기호를 그냥 괄호로 바꿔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괄호로만 바꿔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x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괄호를 풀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사엑스고요. 마이너스 사죠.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인수분해하면 일 곱하기 오에 오에 마이너스가 붙겠죠. 그렇다면 x는요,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또는 x는 여기서는 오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구했다면 이제 조건을 가지고 어떤 게 맞는지 확인해야 되죠. 자, 마이너스 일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일과 오 둘 다 만족하죠. 그렇다면 여기서 x는요, 마이너스 일도 해가 될 수 있고요. 오도 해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방정식의 해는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오다. 이렇게 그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